<laughs> 까마귀가 까까까깍 하고 있는데 여기에, 야, 유튜브에 보면은 이렇게 냇가에 폐타이어가 지금 버려져 있거든요. 폐타이어가 이렇게 버려져 있는데 유튜브에 보면은 폐타이어 버려진 데 고기가 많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 폐타이어 버려진 데 어항을 딱 놔본다. 자, 한번 준비해서 놔볼게요. 자, 하나는 된장에 밥. 된장에 밥을 딱 한쪽에 넣고, 또 한쪽은 된장에 깻무. 그래가지고 딱 놔보겠습니다. 폐타이어 부근에 고기가 과연 잘 잡힐란지 못 잡힐란지 그것을 한번 딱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냇가에 폐타이어가 있으면은 폐타이어 놓으면은 잘 잡힌다. 저들도 처음이라 가지고 잘 잡힐란지 안 잡힐란지는 모릅니다. 일단 한번 놔볼게요. 여기에는 된장과 밥. 만약에 잘 잡히면은 다니시다가 폐타이어가 물에 딱 있다. 거기에 어항을 한번 탁 놔보세요. 그러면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잡아보고 딱 잡아보고 말씀을 해드린다. 건져서. 자, 여기 된장과 밥, 여기는 밥과 깻무. 근데 오늘은 물에 들어가지 않고 놓기 위해서 요것을 준비했습니다. 부근에 딱 요렇게 놔서 확인해 본다. 야, 요는 많다. 요게 된장과 밥.
고기 잡아요?
<laughs> 예. 됐다.
여기 잘 잡혀요, 고기?
모르겠어요. 우리 고기 잡으러 안 와봐요.
응.
고기, 고기 많이 있네, 그죠?
예.
네. 애들이 잡아, 우리 고기 잡아갔다.
많이 안 보이지. 응, 있긴 있더라, 마.
과연 다슬기 잡으러 오셨대요. <laughs> 아까 물뱀이 피리를 잡먹는 걸 제가 못 찍었어요. 자, 여기에는 밥과 깻묵 딱 넣어서 지금 오늘은 물이 안 들어갔어요. 물이 안 들어가고 밖에서 딱, 야, 폐타이어 옆에.
자랑이다.
자, 여기에는 똑같이 폐타이어 옆에 밥과 된장 딱 넣는데 어느 것이 더 잘 잡히는지 한번 건져서 보여드릴게요. 폐타이어 옆에 고기가 잘 잡힌다 해가지고 딱 놔놨는데 고기들이 모여드니까 사람들이 와서 쪽대질을 하잖아요. 어항 옆에서 쪽대질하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바로 회수 들어왔던 고기 다 나가버리고, 그래 회수해가지고 점심 먹고 지금 땅 들어와서 놓고 있습니다. 여기는 청송, 이 맑은 계곡에 고기가 얼마나 잡히는지 한번 딱 놔볼게요. 자, 요 하나 놓고 요거 벌써 바로
음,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
응?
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
요 정도? 너무 가까워? 그러면 요 정도가만? 자, 여기는 설마 어항 옆에서 쪽대질을 안 하겠지? 청송 맑은 계곡 얼마나 잡히는지 한번 딱 잡아서 보여드립니다. 어항 놓다가 어항 옮기는 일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자, 나중에 건져 사진을 드릴게요. 자, 있잖아요. 오전에 돌어항을 딱 놨는데 돌어항 옆에서 쭉 깨지를 하는 바람에 지금 옮겨서 삼십 분 딱 놨거든요. 자, 한번 딱 건져볼게요. 여기는 청송의 맑은 냇가. 이야, 한번 경치만 보세요. 끝났잖아요. 갑니다.
이야, 나는 안 들어올 줄 알았더니, 이야, 이거 뭐, 어머나, 이야, 한 오십 마리 되겠어요, 오십 마리. 근데 고기가 크진 않다. 잘다. 일단 또 한 개 더 건져볼게요. 갑니다. 청송의 물고기는 작아요. 청송의 물고기는 손가락만 해요.
잔챙이, 잔챙이.
<laughs> 이야, 이게 어머나, 그래도 힘은 있다.
진짜 작다.
이야, 청송의 물고기는 너무 작아요. 어째 이래요? 뭐가 이래요? 그래도 여기도 한 오십 마리. <laughs> 합쳐서 백 마리. 이야, 잡히긴 잡히는 거 딱 고만고만한 거. 딱 고만한 거. 이야, 냇가가 맑아서 그런가 고기가 자라요, 자라. <laughs> 고기가 요만해, 요만해. 요만한 거 백 마리. 이야, 그래도 얘는 또 납자루도 한 마리 들어왔어요, 납자루. 또 들어갈 거 없어, 얘. 자, 자, 맑은 청송 지역에 이 어항을 딱 놨는데 백마리. <laughs> 요만한 거 백마리. 야, 근데 큰 고기가 없어요. 큰 고기는 안 잡히고 요 잔잔한 거밖에 안 잡혀요. 어머나, 얘가 살아간다. 자, 아이고, 야들아, 빨리 학교 가라, 학교. 학교 안 되겠다, 야들. 빨리 학교 보내줘야겠다, 학교. 학교, 학교, 학교. 빨리 가, 학교 가. 빨리 학교 가래. 아이,
콩고기는 정말 많은데 안 들어오네.
어. 아, 에이, 그러면 안 되지요. 큰 고기를 잡아야지. 큰 고기, 큰 고기. 이 삼식이는 맨날 요런 거밖에 못 잡나. 좀 잡아봐라, 좀. 하, 다음에 제가 이런 거 한번 잡아볼게요. 청송에 이 맑은 물에 어항을 딱 놨는데 백마리. 요거 백마리. 야, 그래도 많이 잡았죠? 자, 다음에 이따만한 거 한번 잡아서 보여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자, 갑니다, 집에.